자, 우리 본주님 거 들어왔습니다. 현재 구십 레벨에 칠만 구천이백구십육 투력이시고요. 어, 팔만까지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자, 무기는 헤임달에다가 굴배 사 세트 완성을 하셨고요. 그리고 공어 각반에다가 타른카페, 삼짜리 브리싱가맨, 비도귀걸이, 미미르 팔찌, 육짜리 나길링, 비도벨트, 캐시 약세는 구칠팔팔, 구팔, 뭐 기가 막히고, 이제 문장만 뭐 팔 강 이상 띄워주신다면은 뭐, 예, 뭐 악세는 뭐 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솔직히 이것도 훌륭한데 아마 우리 본주님은 이걸로 만족 못할 것 같아. 자, 아바타는 총 열여덟 마리가 있고, 야, 겁나게 많다, 씨. <laughs> 열여덟 개. 자, 지금 요거는 한 마리가 지금 부족한 상태고요. 자, 탈 것 같은 경우는 지금 일곱 마리가 있으시고, 오늘 이트 도전 가능하고, 무기 영상 같은 경우도 지금 일곱 개가 있으시고, 이거는 일 트가 가능합니다. 이거 어떻게 아바타일까요? 어, 아바타로? 오케이, 오케이. 혹시 모르지, 여기서 뭐 자연산 뭐 딱 떠주고 중복 떠주고 그러면 신화 도전까지 가능, 가능할 수도. 물론 수량은 굉장히 적지만은. 자, 가보자. 자, 우리 본주님 금손 모드 온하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발. 우리 본주님도 저랑 합이 잘 맞아요. 제가 그래도 들어오는 족족 컨텐츠를 성공해드렸던 기억이 있는데 오늘도 꼭 떴으면 좋겠네요. 자, 눌러봅시다. 아바타 먼저. 자, 하나 걸렸고, 제발 하나만. 아우, 까비. 자, 네 장. 좋아, 일단은 금빛은 잘 뜬다. 자, 걸렸다. 펀치! 아우, 까비. 눈 떴으면 신화존인데. 자, 그래도 몇 개 없는 수량으로 영웅 하나 가져가셨고요. 아, 자, 걸렸다. 아, 제발 버저비터로 딱 나와라. 전설로다가. 자, 두 마리. 제발 화면 딱 바뀌어주기를. 자, 걸렸다. 이번에 눈 뜨나? 아우, 아쉽다. 자, 그래도 영웅 두 개 가져갔어. 네 장인데. 어, 일단은 완전 선방이고요.
자, 영웅 두 개. 이거 합성 안 되지? 음, 탈 거, 무기영상. 아쉬운 대로 요것만 조금 합성을 하고 한번 가보자. 어우, 네 개 좋아해. 자, 가보자. 이거 딱 재물 주고 합성 한번 가볼게요. 자, 재물 잘 들어갔다. 자, 고르면은 탈 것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발. 자, 여러분들 전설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업적을 지금 보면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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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가 지금 두 개 남았고 탈 것은 아직 멀었고. 자, 가보자. 있는 거 없는 거 다 써달라고. 오케이. 구탄판도 들어갑니다. 제발. 자, 여러분 전설업 가보자. 아, 제발 한 마리만 나와라. 아, 제발 한 마리만. 자, 뛰어보자. 제발 한 마리만. 쓰리, 투, 원, 제발. 풀구날. 미쳤다, 우리 본조님 축하드립니다. 야, 우리 본조님 거는 그냥 누르면 다 뜨는 것 같아. 아이고, 우리 본조님 축하 축하. 자, 비드 블란디가 나왔고, 이건 중복이지 당연히. 월드 우승 축하요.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심장이 쫄깃님. 나이스. <laughs> 자, 아직 끝난 거 아니야? 자, 한 마리 더. 아유, 까비 까비. 근데 지금 어차피 한 마리가 중복이니까 잠깐만요. 보이 효과.
아리까리님 구독 감사합니다.
아유, 구독 감사합니다. 근데 이게 상저 피브이피 모델 감소 사 퍼센트가 올라가는 구간이긴 한데 이거는 본주님이 결정해 주세요. 돌릴지 받을지. 자, 무기 영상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까지 딱 떠주면 좋겠다. 칠 장판. 이것도 지금 칠 장판이거든요. 역시 합성 맞지? 자, 다시 한번 여러분들 전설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에도 우리 본주님의 주문대로 구탄판도 금손모드 전부 다 간 다음에 눌러볼게요. 자, 가봅시다. 자, 그리고 금손모드 온. 자, 여러분들 전설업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발. 아, 이것도 때문에 좋겠다 진짜로. 무기영상까지 장판으로.
자, 눌러보도록 할게요. 제발. 쓰리, 투, 원, 제발! 폰점! 아이, 까비. 아쉽네. 요건 아쉽게 실패했고, 이거 본주님 이거 탈 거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돌려보실 거예요? 아니면은 받아가지고 그냥 오십 퍼센트 하실 겁니까? 두 마리 딱 더 있으면 신화도전이긴 한데 지금 보니까 탈 것은 신화 이력이 일단 한 번 있긴 있어요. 실패를 하셨지만은. 아, 한 번 돌려보라고? 오케이, 한 번만 돌려볼게요. 다이아는 있으니까. 지금 둠라에다가 하브로크. 와, 조금 높은 팀 한번 노려보자. 사냥용으로. 아, 제발. 아, 이미 재도전권 있어갖고 연말에 한번 도전해봅시다. 그럼 신화. 자, 제발 장판 나라. 장판! 장판! 아, 아 진짜 이 국룰 진짜 배씨. 어우! 어, 뭐야, 이게 없어. 나이소! 야, 이게 없었어. 오히려 좋아. 예, 아유, 우리 본주님 장판 축하드립니다. 나는 이거 당연히 있을 줄 알았지. 어, 우리 본주님은 장판을 원했거든. 이거 그냥 받으면 되겠다, 그지? 어, 지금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우리 본주님. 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할까요? 이거 그냥 받으면 돼. 잠깐만, 영웅. 이거 영웅 어떻게 한번 돌려봐? 아니면은 이거 영웅 그냥 받아요? 홀수긴 한데. 아, 그냥 확, 다 확정해요? 이거 그냥 다, 이것도 받아 그냥? 영웅 어떻게 한번 돌려봐? 아, 한번 돌려볼까? 그래, 혹시 모르는 거야. 지금 없는 것이가 꽝에다가 금붕어, 플라리, 꽝 두 마리, 물소. 오케이, 이거 충분히 노려볼 수 있어. 좋아. 제발 꽝 나와라. 꽝! 물소! 가오리! 아에라이. 자, 그냥 확정하자. 자, 이거 확정하고, 이거 아바타는 냅두라 그랬지. 이거 무기영상 그냥 받으면 되겠네요. 이것도 받으면 되지? 아바타는 냅두고. 저게 꽁이냐고요? 꽁 아니야?
이거 꽝 아니에요, 꽝? 그냥 꽝이라고 해. 아, 그냥 확정, 전부 다 확정? 오케이, 오케이. 확정할게요. 자, 확정하고 이거 무기 영상도 확정할게요. 확정하고 그리고 탈 것도 딱 확정을 해가지고 장판 딱 채우셔서 보호 효과까지 딱 올라가셨네요. 이렇게 해서 칠만 구천삼백이십육까지 올라가셨네요. 야, 이제 팔만까지 진짜 얼마 안 남았다. 아이고, 우리 본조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그래도 우리 진짜 버슬 태양님 같은 경우는 항상 들어오면은 한 개 정도는 한 개 이상? 뭐 잘 뜨면은 두 개 막 이렇게 뜨기도 하고 꼭 뜨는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우리 본조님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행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나가볼게요. 뿅.